우와, 땅에 뭐가 있지? 이야, 이거 봐, 이거 봐. 땅에 뭐가 있어, 그지? 풀이 있지?
<laughs> 걸음마, 엄마한테 와봐.
엄마한테 가자.
남아, 엄마한테 와봐.
엄마한테 가자.
엄마한테 와보세요.
자.
<laughs> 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엄마한테 오라 그러면서 엄마 도망가. 엄마 도망가자. <laughs> 도망가자. <laughs> 엄마한테 오라고 하고 도망가기. <laughs> 아이고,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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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좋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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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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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어.
바닥이 울퉁불퉁해서 풀 때문에. <laughs>
아이고, 좋다. 새 신발을 샀어요. <laughs> 걸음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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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마.
오토바이 때문에 무서워? 갔다! 오토바이 갔다! 안녕! 오토바이 안녕!
오토바이 안녕, 잘 가.
빠이빠이! 다시 돌아왔네! 빠이빠이! 빠이빠이! 안녕!
안녕.
다음에도 안녕 해야지.
안녕.
안녕!
에이.
조조조조조.
걸음마, 안녕.
아이고, 잘하네.
오이구, 오이구, 그렇지.
바람막이 입힐까?
어.
됐다! 가자! 일로 와.
걸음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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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마.
아빠한테 와. <laughs> 아빠한테 와.
<laughs>
앞으로 나란히 하지 말고.
걸음마, 오. <laughs>
<laughs>
이담이 걸음마 할 수 있잖아.
아이고, 좋다.
<laughs>
하루 다리도 돌아다니고.